내 반려동물의 고민은? 뜨거운 열기, 시끄러운 소음, 목욕보다 말리는 것이 더 곤욕.
가만히 있어도 기분 좋게 말려주면 좋겠어요.
반려동물의 바람을 담았다. 펫시장 열풍의 중심, 프리미엄 pet total care 붐펫 드라이룸. 말리기 힘든 곳까지 빠르게, 섬세하게, 부드럽게. 약 십오 분 quick dry. 피티씨 히터로 더 안전하게, 저소음 설계로 더 아늑하게. 근적외선 케어, 음이온 샤워, 아로마 산소 테라피, 음악 감상까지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행복한 힐링 타임을 선물하세요. 야외 활동도 마음 편하게 뽀송뽀송 매일매일 에어 샤워. 드라이 후 털날림 걱정도 이제 그만. Daily care, special healing care까지 오직 반려동물만을 위한 프리미엄 pet total care 시스템. 반려동물과 나를 위한 행복한 바람. 붐펫 드라이룸.